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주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먼저 기도의 자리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교회의 참된 터는 우리 주 예수라. 그 귀한 말씀 위에 이 교회 세웠네. 주 예수 강림하사 피 흘려 샀으니 땅 위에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라. 온 세계 모든 교회 한 몸을 이루어 한 주님 섬기면서 한 믿음 가지네. 한 이름 찬송하고 한 성경 읽으며 다 같은 소망 품고 늘 은혜 받도다. 땅 위에 모든 교회 주 안에 있어서 하늘의 성도들과 한 몸을 이루네. 오 주여 복을 주사 저 성도들 같이 우리도 주와 함께 늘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칠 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아멘.
오늘 본문에서 섬긴다라는 말은 디아코니아입니다. 디아코니아는 우리말 그대로 번역하면 집사의 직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사는 지금도 영어로 deacon입니다. 디아코니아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러니 섬김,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직분이 집사입니다. 어, 이 단어는 사도행전과 바울 서신에서 주로 발견이 되는데, 용례들을 보면 식탁 봉사, 사랑의 봉사, 헌금을 모으는 것을 통한 봉사, 말씀 선포와 선교의 봉사, 그리스도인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봉사, 그 외에 사도로서의 직무, 이런 것들에게 디아코니아라는 단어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초대교회에서 세워진 집사의 직분에 걸맞는 일들을 가리키는 용어에서 출발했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라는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직분에 맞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집사면 집사로서의 섬김을, 장로면 장로로서의 섬김을, 권사면 권사로서의 섬김을 하는 데 있어서 모자람도 넘침도 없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모자람도 넘침도 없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어, 우리는 가장 먼저 직분을 가지게 되면 그 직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배워야 하고 거기에서부터 출발을 하지만 잘 모릅니다. 맞춰가기도 어렵고, 여기에서의 답은 자기 스스로 그 직분에 대해서 적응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배웠다고 해서 그 직분자가 바로 걸맞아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집사다, 또 뭐 장로다, 권사다 이러면 그 직분에 충실한 것이 무엇인지는 부딪혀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다 보면, 아, 나는 이런 부분에서 부족하구나, 또 이런 부분에서는 내가 얼마든지 잘할 수 있구나 라는 것들을 알게 되고, 출발점은 당연히 말씀과 기도에서부터입니다. 해보면 딱 느낍니다. 아, 나는 좋은 목사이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내가 뭔가를 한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좋은 목사일 수는 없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나는 좋은 장로이고 싶은데 실제로 교회 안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납득할 만한 일이 되지 않는 것이구나 라는 것도 알게 되고, 권사도 마찬가지죠. 나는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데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됩니다.
집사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집사로 세워짐을 받으면 교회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세워진 게 틀림없는데, 막상 교회 일이라는 것이 해보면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특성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다음에 그 일을 할 수 있는 전문성도 올라가야 합니다. 그러면 아, 내가 이런 것들이 부족하구나 라고 알게 되죠. 해보면 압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을 해보지 않으면 도대체 내가 이 직분에 맞는 사람인지 뭐가 부족한지 그런 거를 알 수가 없습니다. 섬김의 직분에 맞는 섬기는 자가 되려면 하나님이 내게 기름 부어주신 이 직분을 직접 부딪혀가면서 감당을 제대로 해보아야 합니다. 목회자는 목회를 해봐야 하는 것이죠. 직접 해보면 뭐가 부족한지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명백하게 알게 되기 때문에 부딪혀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교회에서 주의 몸된 교회의 일꾼으로 기름 부어 세워지고 부르심을 받았으면 자기에게 주어진 그 직분을 최대한 열심히 잘 감당해 보시고 무엇이 부족한지를 하나하나 발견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수록 자기가 부여받은 이 직분을 잘 배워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자기 분수에 넘치는 일을 하려는 직분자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의 사역을 침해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부 각각의 은사에 맞게 기름 부어 세워놓으셨는데 이 사람이 저 사람의 영역을 막 침해하기 시작하면 결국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하시는 일들을 침해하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않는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의 특징들을 잘 알고 내가 가진 직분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도를 점점 높여 나가야 합니다. 시중에는 직분에 관한 책도 분명히 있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주기적으로 공부도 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모르면 물으면 또 얼마든지 답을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그 일에 걸맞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점점 더 연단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도 완벽한 사람은 없고 잘하는 사람이 있다고 장담할 수도 없습니다만 우리가 점점 더 맞추어져 가야 하는 사람이다 라는 사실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이 말은 가르침을 주는 사람은 그 가르침이 멈추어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어, 이런 얘기 어릴 때부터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옛날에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그러면 교인들이 정말 싫어합니다. 그런데 목사님들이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정말 가끔씩 있습니다.
한 교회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더 할 게 없다라는 것이죠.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말은 나는 공부를 더 이상 하지 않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하고 나는 성장하지 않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똑같은 본문으로 설교할 수 있고 똑같은 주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본문에 똑같은 주제면 핵심 원리도 똑같겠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묵상의 깊이가 달라지면 똑같은 본문, 똑같은 주제라도 내용이 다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도 신앙생활 해보시면 내 묵상의 과정들이 점점 변하는 걸 느낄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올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던 주제가 내년에 기도하던 주제와 비슷해 보여도 내가 변했기 때문에 뭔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다른 것들을 계속 품고 쏟아내놓게 되어 있고, 그거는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주제로 똑같은 본문이라고 설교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다라고 하면 그건 공부를 하지 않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때부터 가르침은 끝나는 것입니다. 교회학교 교사가 아이들 모아놓고 공부를 하는데 학년이 바뀐 애들이 계속 올라오고 나는 그 학년을 계속 맡고 있으면 그걸 그냥 막 녹음기 틀어놓듯이 계속 똑같게 하면 그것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학교 선생님이 학년이 바뀌는 애들이 올라온다고 작년에 했던 교안 그대로 녹음기처럼 틀어놓으면 아이들이 어디서 듣고 와가지고 그거를 막 놀립니다. 외워가지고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가르침을 줄 수밖에 없는 위치에 점점 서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스스로 자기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읽을 때마다 깊이가 깊어질 수 있도록 공부를 해야 합니다. 성경은 공부하지 않고서는 제대로 이해할 수 없는 책입니다. 이게 그냥 뭐 이렇게 읽으면 막 읽혀지는 그렇게 쉬운 책입니까? 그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르침을 내가 누군가에게 주어야 한다면, 내 자녀에게 가르침을 주어야 한다면, 또 오랜만에 만나는 손주에게 신앙적 권면을 한마디라도 정말 귀에 쏙 들어오게 해줄 수 있어야 한다면, 그러면 내가 이 말씀에 대한 이해도를 조금이라도 더 높이고, 또 어린 아이와 대화할 때는 이 아이와 눈높이를 맞추기 위한 노력을 조금이라도 더 해서 발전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라는 이 말씀의 무게를 저와 여러분은 함께 다 느끼고 다른 사람에게 선한 가르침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는 거는 그냥 아, 내가 새벽 기도하는 사람이구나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듣고 말씀과 기도에 대한 이해도가 우리가 그래도 조금 더 높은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무게를 느껴가시면서 누군가에게 가르침을 줄 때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것으로 기쁘게 전해주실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은사를 주실 때에 우리를 잘 쓰시기 위해서 그렇게 준비까지 시켜주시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많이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그 부족함 그대로 잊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기회를 부여받았을 때에 그것을 소중히 여기며 잘 사용할 수 있게 하셔서 한 생명이라도 더 귀하게 복음을 받고 구원받으며 성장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명절이 들어가면서 우리 성도들 사랑하는 친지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모든 가정들이 주님 안에서 행복한 시간들을 누리게 하시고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이 드러나는 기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기쁘게 예배를 드리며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